뭐야, 이 차는 뭐 엔진을 교환을 했어.
응? 무슨 공부를 하고 있어.
엔진을.
팀장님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는 아니고 이거 봐봐, 정비명세도.
어? 정비명세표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엔진을 교환을 했어. 엔진을.
엔진을 교환했다고?
어, 그러면 뭐야, 신생아지.
새 차지요?
<laughs> 그쵸, 새 차지. 거기에다가 요새 이제 추석이 가까이 오잖아.
그쵸.
그러면은 명절이면 대이동 하잖아, 대이동.
어, 맞아요.
그러면은 무슨 차가 필요하냐?
큰 차?
큰 차, 패밀리카, 이게 사람 많이 태울 수 있는 차가 필요하잖아.
그쵸. 그쵸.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아빠들의 로망, 패밀리카 하면 요 차. 자, 카니발 사 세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카니발 사 세대 디젤 모델 강가방어가 미치거든.
오. 아, 그쵸.
그치. 근데 오늘 준비한 이 카니발 사 세대는 엔진도 교환해 놓은 아주 짱짱한 차량인데, 진짜로 시세 대비 엄청나게, 진짜 허벌나게 저렴하게 준비했거든?
얼마나 저렴하게 준비했길래 그래요?
아, 이거 뭐 시세가 들쭉날쭉해. 근데 뭐 엔카 전산 봤을 때는 한 사오백 정도로 저렴해.
사오백?
눈 튀어나오지.
튀어나오는데?
<laughs> 오늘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와우, 엔진을 새로 교체해온 카니발 사 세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최상위 등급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도 아주 빵빵한 차량이고요. 칠 인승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등록된 기아의 카니발 사 세대 이 점 이 디젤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칠 인승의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도 아주 빵빵한 차량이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모니터링 팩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 기아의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행하실 때 고품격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스마트 커넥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한 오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요. 저희가 또 기아 정식 센터에 가가지고 엔진까지 교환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아주 끝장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시세 대비 정말 엔카 시세 보면요, 요 정도급 하면 비싼 차들은 사천 초반까지도 걸려 있거든요. 하지만 킹카에서 삼천 중반선에 오늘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크게 돌틈 현상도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는요, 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릴 부위도요, 와, 깨끗하게 광빨이 살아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보여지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기아의 아주 똑똑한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면부에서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관 상태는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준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엔진이 교환돼 있어서요, 거의 신차급 엔진 상태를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크게 문콕도 안 보여주고 있고요. 상세하게 또 지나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웬다 부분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요, 아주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타이어는요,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타이어에 돈 안 아끼시는 분들이 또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시거든요. 자, 휠 상태 테두리 부분은 미세하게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은요, 와우, 진짜 문콕도 하나도 없어요. 자, 뒷도어 쪽 역시 와우, 진짜 깔끔하고요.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 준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관 상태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또 타이어 트레드 없어가지고 맨질맨질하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십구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면은 못해도 이십만 원 이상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중고 가미해서 한 육십만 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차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타이어 트레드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는요, 거의 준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자, 가격 방어 너무나도 좋은 카니발을 오늘 추석 특가로 해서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까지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도요, 와우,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카니발이라는 레터링과 또 칠 인승 모델은 리무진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시트는요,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요. 와우, 이렇게 깨끗할 수가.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해요. 뭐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삼 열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 시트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야, 거의 사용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칠 인승 차량이 또 인기 있는 이유가 뭐냐면 트렁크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캠핑 차박뿐만 아니라 뭐 장거리 여행 가실 때도 넉넉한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또 많이 선호하는 차량이고요. 또 요새 디젤 모델 가격 방어가 장난 아니거든요. 너무나 비싸요, 진짜로. 근데 킹카에서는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진짜로 가격으로 저희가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칠 인승 차량이요, 구 인승보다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에 대한 어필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저렴하게 준비를 했다는 거고요. 믿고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휀다 부분에만 미세하게 흠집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거 빼놓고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와우, 진짜로 문콕도 하나 안 보여줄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정말로 따봉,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 거의 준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 휠 상태만 봐도요, 전차주님이 이 차를 어떻게 관리했는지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정말로 애지중지 잘 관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흔하게 말하는 리무진 차량이라고도 합니다. 왜냐면 이 열에 리무진 시트로 적용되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너무나도 인기 많은 차량이고요.
당연히 오토 슬라이딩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성능 기록부 가장 중요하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도 영원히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저희가 센터에 가가지고 엔진까지 또 다 새 걸로 바꿔왔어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엔진은 다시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차량 상태 끝내주는 차량을 시세 대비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 얘기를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로 저희 추석 특가로 해가지고요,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마진 거의 포기했습니다. 진짜로 특가로 오늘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이 열 실내 공간은요 아주 널찍합니다. 이런 공간감 때문에 또 칠 인승 차량을 선호를 하시거든요. 거기에다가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이 열까지 열선 통풍 시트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라는 거. 그만큼 또 패밀리카로 많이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담배 냄새 나면 좀 싫거든요. 자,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칠 인승만의 장점이 뭐냐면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이렇게 릴렉스 모드 이렇게 쫙 제껴지는 거죠. 편안하게 또 여행을 즐길 수가 있고요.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허벅지 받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이렇게 <laughs> 너무나도 편안하게 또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는, 자, 칠 인승 모델이고요. 칠 인승 차량이 진짜 가격 방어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어떻게 보면은 와, 이게 중고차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시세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외국에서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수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가격이 안 떨어져요. 가격 방어 일 등 차량이 카니발 디젤 모델에 가솔린하고 또 틀리거든요. 디젤 모델이 가격 방어가 장난이 아니에요. 얘가 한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삼천만 원 중반선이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시세가 십만 킬로미터대가 삼천만 원 중반선 정도 걸리고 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으면 사천만 원 초반에서 사천만 원 중반선까지도 간단 말이에요. 하지만 킹카에서 오늘 어떻게 준비했다? 삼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러면 못해도 막 오백에서 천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죠. 이 터무니없는 <laughs> 가격이라니까요. 그만큼 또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들을 위해서 특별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앞쪽으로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적용되어 있고요. 십 볼트 시거잭, 그리고 앞좌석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장치, 그리고 후석 대화 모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자, 가격 저렴한 칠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ambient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 도어 트림 상태만 봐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자, 전차주님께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입니다. 자, 윈도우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고품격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새들 브라운 색상 가장 인기 있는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차선 이탈, 그리고 auto sliding door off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전동 테일게이트, 그리고 auto sliding door 열림 닫힘 버튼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와, 실내 진짜 너무 정숙해요. 야, 이가 엔진이 켜져 있나 꺼져 있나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다시 태어난 카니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실래요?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스티커 흔적이라든지 끈끈이 묻어있는 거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센터 fascia도 한번 봐주세요. 센터 fascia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오만 팔천구백이십삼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모니터링 팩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할 때 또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차선 유지도 해주고요. 또 거기에다가 긴급 제동장치, 그리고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똑똑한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빌트인 캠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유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유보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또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막 차 안 뜨거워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막 더운 데 있다가 차 안에 타는데 더 더워. 그러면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 원격으로 시동 딱 걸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에는 탑승 전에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만들어가지고 센스남이 되시면 됩니다. 그만큼 선호하는 옵션 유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에스오에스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밑에 쪽 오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을 해줍니다. 이게 지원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요, 보험료 팔 퍼센트, 백 점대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전과 편의성에 관한 여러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터치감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후석 모드, 후석 취침 모드, in-car payment, 여러 기능들이 있어요. 진짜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보시면은 좀 구형 타시던 분은 또 이 차 딱 보면 어우, 최첨단 하실 거예요. 자, 저도 구형을 타다 보니까 탈 때마다 너무 이뻐. 진짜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외관도 너무 이쁘고, 또 여기 보시게 되면 공조장치, 자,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우드, 우드, 리얼 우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터치식이에요. 미디어 장치도 터치식으로 이렇게 동작이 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공기청정 모드 실행이 가능해서요. 또 이제 차 안에서 방구 끼시는 분들을 위한 방지, 딱 방구를 끼면요, 얘가 공기질이 너무 안 좋으면 알아서 지가 창문을 열어줘요. 근데 한 번은 진짜로 우리 형님 중에 차 구매하시고 창문이 저절로 열린다고 막 하셔가지고 제가 혹시 방구 끼셨어요? <laughs> <laughs> 네, 그래요. 이거 방구 끼면 알아서 지가 열면 고장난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다이얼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각도 조절해 가지고요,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차가 크다 보니까 또 surround view가 빠지면 또 불편하잖아요. 뭐 주차하실 때라든지 아니면 좁은 골목길을 지날 때 또 아슬아슬한 공간은 또 모니터를 보고 또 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laughs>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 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auto and stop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공간 안쪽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자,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자, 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옵션까지도 아주 빵빵하지만 차량 상태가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잘 관리돼 있는, 자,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이고요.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격은 진짜로 저희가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강가 방어가 너무나도 좋은 카니발 사 세대. 자, 디젤 모델이 단가가 좋습니다. 그만큼 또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또 가격 방어가 그만큼 되는 거겠죠. 하지만 킹카에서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등록된 기아의 카니발 사 세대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는요, 모니터링 팩, 그리고 앞쪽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의 스마트 커넥트까지 들어가 있는, 자, 화이트 바디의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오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비싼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습니다. 자, 신차 가격은요, 사천팔백만 원을 하던 차량입니다. 자, 근데요, 엔카 시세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야, 얘가 진짜 저렴하구나. 한 십만 킬로 넘어간 차량들이 요 정도 삼천만 원 중반선이 나옵니다.
거의 시세로 따지면요, 높게 걸어놓으신 분들은 사천만 원 초반선까지도 판매가 되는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이고요. 아우, 가격은 아이러니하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킹카에서 마진 포기하고요, 진짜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추석 명절 특가로 저렴하게 드리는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좋아요.